13년 3월 38번. 자, 갑니다. 다시. 자, 휴 볼드윈이라는 사람인데 얘가 prove, 증명했다. that 이하를. Kind hearts can pay off. 자, pay off는 이제 보상받다 이런 뜻입니다. 보상받다. 친절한 심장, 친절한 마음이죠. 친절한 마음은 보상을 받을 수 있다는 걸 입증을 했습니다. 무슨 주제가 나온 것 같죠? 자, 여기 요게 일단은 주제야, 그지? 하고 싶은 얘기가 벌써 나왔어요. 이 사람 얘기했으니까. 11월 3일 날 휴는 found 발견했습니다. 고양이를 with a broken leg이죠. Broken leg. 부러진 다리를 가진 고양이가. 자, found를 발견하니까 사실은 지각동사랑 같은 거죠. 지각동사. 목적어. 그 다음에 원형이나 ing. 어디 거리에 누워 있는 거죠. 누워 있다. Lying. 목적보. 휴는 on his way to school. 학교 가는 길이었네요. 그러나 그는 stop, 멈췄습니다. 돕는 걸 멈춘 거야? 돕기 위해서 멈춘 거야? 그렇지. To help. 이거 위해서죠. to가 붙으면. He got some water for the cat. 고양이를 위해서 약간의 물을 가져왔습니다. And 그리고 sat by the cat. 고양이 옆에 앉았어요. 기다리면서. 분사구문 waiting for pass by. 지나가는 사람을 기다리면서 거기서 있었어요. 도움을 주고 있는 거지 지금. At last, 마침내 Mrs. Bell Simpkin이라는 아줌마가, 근데 이 아줌마가 누구냐면 살고 있는 거죠. 살고 있어. 어디? In his neighbor. 이웃에 살고 있는 아줌마가 saw, 봤습니다. 그들을. 누구야? 여기 이제 뭐 휴하고요. 고양이겠죠. 봤습니다. And 그리고는 stop, 멈췄다. 하다가 이웃에 있는 아줌마가 아, 미스 심킨 휴는 took the cat, 고양이를 가지고 to the veterinarian, 자, 수의사에게 갔습니다. 왜요? 치료하기 위해서. 뭘 치료해? 고양이지. 휴가 went on school, 학교로 가는 도중에 뒤에 동사 보이죠? 오케이. 그러면 while 접속사. 주인이 찾아졌습니다. 주인이 찾은 게 아니라 찾아진 거야. 자, located. 자, locate가 원래 뜻이 위치를 찾다야. 위치를 찾다.
오너가 위치가 찾아진 거야. He received, 그는 받았습니다. A reward. 10달러의 보상을 받았어요. From the cat's grateful master. 그 고양이의 감사, 고마워하는 주인으로부터. 뭐 내용 너무 쉬운데? 그죠? 뭔 얘기야? 그렇지. 그러니까 뭐 선행을 베풀어서 나중에 이제 보상을 받았다 있다는 거야. 자, 그러면 이제 친절한 마음은 보상을 받는다. 뭐 처음에 나왔던 그게 요거죠. 요게 주제죠. 보상을 받는다. 이게 속담이 이런 게 있으니까 이런 것도 알아야죠. One good turn deserve another. 선행을 베푸면 또 다른 선행을 받을 가치가 있다 이겁니다. 이것도 체크해 놓고 되나요?